초석잠 땅콩 조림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 초석잠하고 땅콩은 생거를 준비해 두었다가 살짝 삶아 줍니다. 삶은 다음에 우리가 갖은 그런 간장 양념에다가 조리면서 만들어내는 그런 반찬 일종이 바로 초석잠 땅콩 조림이 되겠고요. 네, 초석잠 땅콩 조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땅콩하고 초석잠은요, 제가 미리 삶아 놓은 겁니다. 그래서 삶는 방법은 다 아시니까 그 끓는 물에다가 이렇게 한 땅콩은 한 5분 정도 삶았고요. 초석잠도 4, 5분 정도 삶았습니다. 그래서 삶아서 준비해 두었고요. 여기에 보이는 거는 양념류입니다. 소금, 참기름, 물엿, 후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설탕, 통깨, 간장, 파즙, 양파즙, 사과즙, 그리고 배즙이 되겠습니다. 네, 먼저 고춧가루가 2분의 1 큰술 정도이고요. 그리고 설탕이 3분의 2 큰술입니다. 그리고 소금이 2분의 1 작은술 정도고요. 통깨가 2분의 1 큰술입니다. 참기름이 한 작은술이고요. 후춧가루 약간 들어갑니다. 마늘즙 한 작은술이겠고요. 그 다음에 육수가 2큰술 되겠습니다. 육수는 우리가 일반적인 육수인데 육수가 없을 경우에는 일반 찬물, 물을 2큰술 넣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간장이 2큰술 들어가겠고요. 그리고 파즙이 한 작은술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과즙, 네, 그리고 양파즙. 그리고 여기에는 뭐 처음부터 물려서 넣지 않겠습니다. 처음부터 물려서 넣게 되면은 덩어리지기 때문에 이걸 맨 마지막에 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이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면은요, 먼저 팬을 준비해 주시고요. 팬에 식용유를 살짝 부어서 한 다음에 삶은 땅콩, 삶은 초석잠을 갖다가 넣고요. 네, 충분히 볶아줍니다. 네, 충분히 볶아준 다음에 양념장을 넣어서 국물이 거의 없을 때까지 졸여주면 되겠습니다. 없을 때까지 졸인 다음에 마지막에 물엿을 넣고요. 참기름도 약간만 넣어서 윤기를 낸 다음에 완성시키면 되겠습니다.